아, 오늘 또 아는 지인 차를 한번 좀 타보게 되네요. 뚜껑 한번 열어볼까요? 난 뚜껑 열린 차가 제일 좋아. 역시 반쭈. 이 차에 반쭈도 한 개 계약을 할까? 일반 재미난 차보다 더 괜찮지. 차 크기부터 뭐 차이가 많이 나네. 배기만 들려줄까요? 아이고, 내리자. 역시 에스엘씨가 예쁘네. 음, 음, 본론으로 들어갔어. 뭐 어제 그 사건 처리한 썰을 풀자면, 요 며칠 전에 교통사고 그거 경찰에 신고를 하고, 뭐 아무래도 그거 어 아따 많이 쳐다보는 아가씨들, 아가씨인지 아줌마인지 커피숍에서 식지 않는 인기. 아 그래, 무슨 이야기 할라 했더라. 음, 그래, 본론으로 들어가서 내가 자비를 베풀고 백 퍼센트 안 깼다 했을 때 고마 막 그렇게 뭐 해야 하는데, 인간의 그 탐욕과 욕심이 발을 구른 거예요. 그래서 경찰까지 대동하고 가가지고 씨씨티비 다 까고 전부 다 분석을 해보니 얘들도 과실이 나왔어요. 뭐 정확한 과실은 보험사에서 측정하는데 육 대 사 내지 뭐 칠 대 삼? 뭐 그렇게 나왔어요. 개새끼들 죽어봐야 지옥 맛 알지. 세상 살아가면서 백 퍼센트가 어디 있어? 응? 그거 내가 백 퍼센트 다 해준댔잖아. 부처님의 자비로. 뭐 그렇게 하면은, 응? 알아쳐듣고 그렇게 해야지. 괜히 불경 드리고 바쁜 사람을, 응? 그런 식으로 과실을 잡아가지고 뭐 하겠다는 백 퍼센트 해가지고 일확천금을 노리기 위해서 나에게 모든 걸 다 때려넣고, 뭐 없는 거 컨테이너만 수리해주면 되는데 뭐, 뭐 실외기 빠졌니, 안에 집기 나갔니, 그 다음부터 계속 막 끊어넣더라고. 그래가지고 차가 폐차를 하다 보니 그 폐차될 정도면은 내 몸인들 뭐 멀쩡하겠어? 일반 사람들이었으면 응? 장애 등급이 나왔을 거야. 하지만 나는 부처님 불심으로 금강불개를 외운 사람이기 때문에 어디 외상이나 고질적인 질병 같은 건 아무것도 없어요. 아프지도 않고. 근데 허리가 좀 아프긴 아파. 이를 어찌하냐, 허리가 확 꺾여버렸어. 그렇다고 뭐 내가 뭐 한가한 인간이고 하면은, 응? 한가한 인간이고 하면은 어디 뭐 보험 사기꾼처럼 뭐 병원 들러가지고 계속 있고 그렇게 하지는 않아요. 난 정말 너무 바빠서 어디 병원 갈 시간도 없어요. 한번 뭐 찌질하게 뭐 병원 입원해가 병원 뭐 있고 뭐 합의 봐가지고 일확천금 노리는 그런 삶을 살면 안 돼요. 나에게 또 돌아올 수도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내가 너무 바쁘다 보이 허리는 아픈데 그냥 참고 넘어가는 거지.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의사! 의사! 아이고야. 음, 다시는 뭐 까먹지 않기 위해 나의 결연한 의지를 다지기 위해서 이마에 글을 새겼어요. 이 좀만이 반미움 새끼들. 뭐 여기 오니 뭐 밥은 뭐 삼시세끼 줄 거고. 음, 간호사나 괴롭히러 한번 가볼까요? 일단은 여기 외상병원인데 너무 정신병자처럼 놀면 안 돼요. 정신병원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이마에 문구는 지웠어요. 음, 상대방 보험사가 합의 보러 오면은 대가리에 적을 거예요. 어디 보자. 병원 환경 한번 돌아볼까요? 음, 간호사님 계시네. 오늘 저녁 메뉴는 뭡니까? 미역국? 어, 곱빼기로 주세요. 뭐 이미 이곳에 들어온 이상 나의 존재함을 과시해야 해요.
텃세도 한번 부려보고, 방금 왔지만 또 먼저 오신 뭐 선배님들이 계시긴 계시네요. 요도 있고 여기 어르신도 있고. 음, 가만히 누워만 있을라니 뭐 재미가 없군요. 항상 뭘 어딜 가서라도 생산적인 일을 해야 해요. 여기서도 뭐 돈벌이를 해야지. 음, 병실에 세 분이 계시네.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젊은 사람도 있고 여기도 있고. 어디 보자. 장사를 한번 시작해볼까요? 저기 행운의 주사위 한 판 하실래요?
뭐예요, 이게요?
음, 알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음. 산에 가야 범을 잡고 바다에 가야 미역을 캐고 돈을 걸어야 돈을 걸고, 여기 판에다가 일, 이, 삼, 사, 오, 육 중에 돈을 베팅을 하시면은 걸리면은 세 배를 드립니다.
예.
한번 해보세요.
세 배요?
음. 요거 어, 현금으로 해야지.
현금 있어야 돼요?
요거 해가지고 자, 산에 가야 범 잡고 바다에 가야 미역을 따고 돈을 걸어야 돈을 걸고 한번 걸어보세요. 심심차에. 어. 돈 벌어 가세요. 음.
음, 사 번.
사 번? 하나 걸지만 한 두 개 걸어도 돼.
그러면 나눠도 돼요?
분산해가지고. 예?
하나?
야, 나눴어요.
그러면은 사 번 삼 번
젊은 친구 돈 벌어 가세요. 사 번, 삼 번. 다시 한번 기회를 더 드립니다. 자, 여기서 제낄 테니까 빨리 이동가 해도 돼.
그대로 갑니다.
그대로. 아, 일 번 나왔다. 요거 다 내 겁니다. 요렇게 하는 거예요. 또 뭐 더 거실 거 있습니까?
제 돈이 없어요.
내가 칫솔, 칫솔 걸든가 아니면은 뭐, 응? 뭐, 뭐, 이래저래 뭐 다 걸어도 다 받아줍니다.
칫솔이요? 땅콩 샌드.
음, 치약이나 칫솔은 안 걸고 내가 필요한 뭐 찌질하게 땅콩 센트 걸길래 그냥 좋아냈어요. 이천 원 따고. 어, 그 다음
그래갖고 내가 그 비번 안 틀렸으니까 언니 계좌로 보낼라 할게 또 안 되네 또.
간호사한테 좀 걸라고 해볼까. 음, 여기 있네요.
이게 또 이게 옛날에 보험 넣을 때 그 가상 계좌 해버리면서 그런가 봐. 그 언니 거 계좌번호 그대로 불러줘도 국민은행 저장이 아예 안 돼.
돈이 몹시 필요해 보이네요.
아니 그래 국민은행 저장시켜놨는데 그래 보려고 하니까 아예 안 보이네.
자, 간호사님 돈 거세요.
어, 문자 하나 넣어주고 백만 원만 내가 다 계좌번호 불러줄 테니까.
산에 가야 범을 잡고 바다에 가야 미역을 따고 돈을 걸어야 돈을 벌고 전화 끊고 배팅하세요.
어, 그래갖고 딴 사람한테 보내는 사람 김경수로 보내야 돼. 언니 이름으로 하면 안 돼.
천 원도 되고 오백 원도 되고.
내가 다시 보내줄게. 어, 어, 알았어. 어.
간호사 누님 혹시 여기 돈 거실 생각 없으세요? 걸리면 세 배. 한 개, 두 개, 세 개.
뭐가요?
세 개. 천 원을 걸면은 여기 걸리면 주사에 들어가 있거든요. 한번 걸어보세요. 어, 좀 제발 한 번만.
아,
제가 돈이 없어서 그러는데 두 번, 세 번 걸 수 있어요. 한번 걸어보세요. 천 원짜리 있어요?
네.
어디 어디 거실래요?
음, 이 번이랑 육 번요.
이 번, 세 개, 이 번, 육 번. 걸리면 세 배.
어떻게?
그럼 내가 사천 원 줘야 하네.
육 번!
어, 육 번 걸리셨네요.
나왔어요.
어, 돈 안 걸었으니까 저는 그냥 갈래요. 돈을 걸어야지 해주는 거지. 돈을 안 걸었으니 인정을 못해요.